안녕하세요, 혜린이라고.
이게 유튜브예요. 이게 유튜브예요.
이거 못하겠다, 야.
편집 미안합니다. 그러니까 뭐라, 뭐라 해야 되죠?
매일 삽질 시작해 볼게요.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
나와요.
아, 예.
나도 지금 어색한데.
저희 이제 십이만 유튜버 보따라고 합니다.
보따예요.
제가 보고 이게 따, 찐 따라서. 예.
아, 저희가 아는 한도 내에서 오늘 많은 걸 가르쳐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채널만의 시그니처 인사가 있어야 됩니다.
혜린 씨를 위해서 저희가 몇 가지 준비했거든요. 그걸 일단 보실래요? 일단 인사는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. 안녕하세요, 혜린입니다.
첫 인사에 뭔가 임팩트가 딱 있어줘야 이 사람들이 와, 이 사람 뭐지? 하면서 구독을 누르게 되는 겁니다. 자, 해볼까요? 유행어 같은 인사가 더 필요해요. Hey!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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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린입니다! 네, 한번 해보시겠어요?
강아지예요?
아니요.
이제 목욕할 때 생각난다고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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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린입니다. 이런 걸 이겨내야 돼요.
자, 잡아내고. 첫 톤이 중요해. 해!
해!
누군가를 불러야 돼요.
해!
약간 숨이 구십 퍼센트. 해! 해!
우리 발성쌤도 이렇게 안 가르쳤어! 여기 이상해요.
인사는 재밌어야 되거든요. 안녕하십니까, 혜린입니다.
어, 나 이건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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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요?
이게 제일 이상한데 할 수 있다고요?
안녕하세요, 혜린입니다.
잘해. 박수.
안녕하세요, 혜린입니다.
이런 거.
오, 그럼 앞으로 오프닝 인사는 이걸로.
그러면
뭐라고요?
이제 매주 유튜브 인사.
아니, 잠깐만.
예.
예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걸그룹이라고요. 너 나랑 싸울래?
아, 예. 그러면 귀엽게 가면 되잖아요. 안녕하세요, 혜린입니다.
어, 괜찮은데?
어, 귀여운데 지금?
아, 그래요?
어, 귀여웠어요.
어, 이것까지 넣어주셔야 돼요.
귀여워? 아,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오케이, 가볼게.
안녕하세요, 매일삽질의 혜린입니다. 오케이, 아주 좋아요.
오케이.
유튜브 방송. 요즘 트렌드는 솔직한 게 대세입니다.
음.
음, 맞아요.
매니저님, 혜린 씨 가방 좀 가져와 주세요.
네.
네, 갑니다. 과연 자, 아이돌의 가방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왜, 왜 그러시죠?
아, 그것만은! 아!
블루투스 마이크! 아, 밀어버! 밀어보리. 블루투스 마이크랑 밀어보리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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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예,
자, 그러면은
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보자. 본격.
에야,
에어.
잘 논다잉.
아, 빨리 재밌다.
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.
오.
그러면 하나.
오, 또, 또 미스트로.
Let's go.
어.
이 비트에 어울리는 걸로 틀어줘요. 빨리. 틀어줘!
일단 댄스 하고 계세요.
아, 댄스를?
찰랑찰랑 찰랑이는
야!
이게 더 좋아요. 네, 이게 유튜브예요.
문제는 가사를 몰라. 어떻게 불러?
막 부르세요, 그냥.
어머, 어떡하죠? <laughs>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, 뭘 부르는지.
너무 좋아.
나는 분명히 걸그룹이고 EXID고 위 아래 위 위 아래를 항상 불렀는데 여기서 뭘 하니? 넌 누구니? 네가 하니? 너 너 너 하니? 너 졸지? 아니 졸지. 너 엘리 너 정한데.
어. 오케이. 됐어. 나온 김에 한번
말이 많아. 빨리 해.
어.
틀라고! 흥이 있게 하니까.
Let's go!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.
아니, 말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왜 이분들이 숨이 차냐고.
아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그니처 뭔가 이게 뒤에 뭔가 좀 깔렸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병풍을 준비했습니다.
병품.
예, 병풍 사는데 십오만 이천 원 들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어, 가져올게요. 예.
나 저 바지 뒤에 뭐 묻은 거야 대체? 나 약간 위치가 좀 그래. 좀 약간 좀 지린 것 같아.
뭐야 이거?
좀 그래. 근데 아무것도 없어.
하고 싶은 말, 프로그램 이름.
어?
응?
어.
누구?
자신방송인가? 자신방송인가? 자신의 그 사적인 욕심을 채우는 방송이야! 아주 진심을 담아가지고 한번
오, 좋습니다.
우리 채널명을 기억해 주셨어.
구독하셨나요?
죄송.
보따 꺼져라고 써.
보따 꺼져!
그러니까 보따가,
내 옆으로 꺼져달라고.
그냥 집으로 꺼져. 네.
너무 잘 쓰셨어요.
영혼 좀 집어넣고.
자, 영어 넣고 다시 갈게요.
에, 자.
하나, 둘, 셋. 와우!
너무 잘 쓰, 와!
완벽해.
자.
앞으로 이제 매일 삽질 썼으니까 매일 삽질하길 기원하겠습니다. 삽 풀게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예.
좋다. 나랑 하자. 보따 내가 할게.
전, 전 좋죠?
예쁜 얼굴을 막 쓰는 걸 잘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 그거에 맞는 막 쓰는 얼굴을 보여주면 됩니다.
침은 뭐 씨지를 하나 넣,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하는 거. 첫 번째 거 딱.
오케이. 저 이 눈썹이 중요해요, 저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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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에서 보니까 다른데?
약간 재수없어야 된다고 약간 깔보듯이.
어, 어.
저거 옹졸한 입을 하면 되냐고.
응.
오.
죄진님.
볼살 통 통통하게 하죠. 음. 찔러, 찔러봐도 되나요?
이 사람들 이제 나 안 귀여워. 나 이제 와 미팅 때는 나 쳐다보지도 어. 이랬는데 지금은 내가 그러니까 귀여워요. 와 영혼 넣어, 영혼 넣어, 영혼 넣자.
아, 영어 넣을게요. 자, 영어 넣자.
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아, 미쳐버려. 어! 어!
아, 한 명씩 한 명씩 하자.
한 명씩 가자.
음, 좋아요.
어 좋아 좋아. Let's go. 꼬지 꼬지 one, two, three, four. 이 사람 잘 못해 이거.
어, 꼬질꼬질 더 잘할 수 있어요.
어, 꼬질꼬질?
아니 그게 아니라
보여주세요. 죄송합니다. 돌제 모지와
노제.
엔딩이 남아있는데 이 엔딩도 유튜버들 그냥 끝내면 안 됩니다.
예.
시그니처 엔딩이 필요해요. 저희도 시그니처 엔딩이 있어서 굉장히 잘 됐.
형이 나 뺨 때려라. <laughs> 너무 생각했어.
자, 저희 이게 되게 허접해 보이지만 이게 유튜버예요. 놀랐죠? 신세계죠?
이거 못하겠다, 야. 보네스. Let's go!
하나, 둘, 예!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
재밌었나요?
아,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나요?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나요?
<laughs> 재밌었다. <laughs> 많이 재밌었다.
아,
혜린이가 했으면 좋겠으면 하는 삽질 댓글로 남겨주세요. 뾰큐 뾰큐 뾰큐.
그.
Let's go!
하나, 둘,